안녕하세요. 신도시개발국장 장병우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정책브리핑을 하고자 하는 내용은 광명시에서 추진 중인 재건축 정책에 대한 내용으로 우리 시에서는 재건축 시기가 도래한 공동주택에 대하여 체계적인 정비사업을 지원하기 위해 지난 2024년 3월에 선제적으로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 고시하였고 정비 사업이 적극 추진될 수 있도록 행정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시는 2032년 인구 50만 시대와 수도권 서남부 핵심 거점 도시 도약을 위해 신도시와 구도심의 균형 발전을 위한 재건축 사업으로 기반시설 확충과 주거 환경이 개선된 주택을 공급하여 시민이 살기 좋은 도시를 조성하고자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1983년 철산항 택지사업 지구 지정을 거쳐 1993년까지 조성된 철산항 택지지구 내 공동주택이 재건축 연행이 도래하였고 노후불량 건축물에 대한 재건축 추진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1985년 준공된 철산택지지구 내 2기 재건축 단지는 5층 미만의 저층 주거지로 법적 상한용적률 285% 범위에서 재건축 사업을 추진하여 철산 4단지와 철산 7단지가 준공되었고 철산 8 9 단지는 올 5월 준공 예정이며 철산 10 11단지는 내년 1월 준공을 목표로 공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시는 재건축 시기가 도래한 단지에 대하여 가지고 단지별로 정밀 안전 진단이 실시될 수 있도록 재정적인 지원을 하였고 이와 연계하여 선제적 가이드라인 마련을 위한 지구단위계획 수립 용역을 지난 2022년 1월에 착수하였습니다. 15층의 중층 공동주택으로 조성된 철산한 택지 지구의 공동주택은 기존의 법적 상한 용적률 범위 내에서 재건축을 추진할 경우 사업성이 낮아 원활한 사업 추진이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2기 재건축 단지는 5층 이내의 저층이었고 평균 용적률이 약 76%였으나 철산한 택지 지구 내 공동주택은 15층 중층으로 평균 용적률이 약 168%로 기존의 용적률 체계에서는 사업 여건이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우리 시에서는 지구단위계획 구역 내 특별계획 구역을 설정하여 용도 지역을 당초 2종 일반 주거 지역에서 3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종상행하고 기존 용적률, 허용 용적률, 상한 용적률, 중점 용적률을 적용하여 최종 330%의 용적률과 최고 높이 130m까지 개발이 가능하도록 지난 2024년 3월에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 고시하였습니다. 지구단위 계획에 의한 재건축 사업을 통해 우선 확보 대상인 도로, 공원과 녹지, 학교용지를 확충하였고 추가 확보가 가능한 지역 필요 시설과 덮개 공원이 설치될 수 있도록 하였으며 기반시설을 연계한 통합개발을 유도하여 하나의 정비구역이 설정되도록 특별계획구역을 지정하였습니다 특히 하나의 블록이 두개 단지로 나뉘어져 있는 한-1-2단지, 3-4단지, 6-7단지, 10-11단지를 하나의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하여 재건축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계획하였습니다. 지구단위계획 중 주요사항인 용적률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용도지역에 따른 3종 일반주거지역을 기준용적률 220%, 허용용적률 250%, 상한용적률 280%, 중점 용적률 330%의 합리적인 체계를 마련하였습니다. 용적률 체계에 대하여 설명드리면 허용 용적률은 통합 개발과 공공보행 통로 등 인센티브 항목의 선택에 따라 제공되는 용적률이고 상한 용적률은 토지를 공공시설 등의 부지로 제공하거나 건축물 등 시설물을 건설하여 기부채납하는 경우 부여되는 용적률이고 중점 용적률은 제로에너지 건축물 장수명 주택 등 다른 법률에 따라 중첩하여 적용하는 용적률을 의미합니다. 재건축 정비사업을 통해 증가되는 인구를 고려한 기반시설 확보 계획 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도로 확보 계획은 하안로하고 범안로 등 주요 도로변 양측을 3에서 4.5m 정도 추가 확보하고 버스베이 및 가감속 차로 확보를 위해 일부 도로를 3m 추가 확보를 계획하였습니다 공원 및 녹지는 하한택지지구의 경우 남북 녹지축으로 폭 20에서 30m의 공원을 조성하여 주변 단지와 연결되도록 녹지 공간을 확보하였으며 철산 12, 13단지는 수변 공간인 안양천과 연결될 수 있는 덕계공원을 계획하였습니다 학교 용지는 지구단위계획 수립 과정에서 광명교육청과 수차례 협의를 통해 증가되는 학생을 배치하기 위해 학교용지 확보 방향을 도출하여 초등학교는 6개소에 약22,000 평방미터와 중학교 3개소에 7,500 평방미터를 지구단위계획에 반영하였습니다. 행정복지센터와 지구대 등 공공시설은 통합개발에 따라 구역 내 주민 접근성을 고려한 최적의 위치에 설치되도록 위치를 선정하였습니다. 지구단위 계획 수립 과정에서 지역 필요시설에 대한 현황 분석을 실시하였으며 지역 인구에 비해 부족한 어린이집, 사회복지시설 등 지역 필요시설은 각 구역별 정비 계획 수립 시 관련 부서와 협의를 통해 각 지역에 필요한 시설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철산한 택지지구 내 공동주택은 지난 2023년 1월부터 24년 7월까지 정밀안전진단을 받아 재건축 가능 판정을 받았으며 선제적으로 수립된 지구단위계획에 따라 각 단지별로 정비구역 지정을 위한 동의서를 징고하고 있으며 정비구역 지정 제안이 접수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우선 철산 13단지는 작년 8월 정비계획 위반이 제한되어 관련 부서 협의, 주민공남 의회 의견청취를 완료하였으며 지난달 26일 도시경관 통합 심의를 조건부로 통화, 통과하였으며 곧 정비계획 결정 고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철산 12단지는 작년 11월에 정비계획 위반 제한되어 현재 도시경관 통합 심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 1단지에서 12단지까지의 12개 단지는 총 8개의 특별계획구역으로 재건축 정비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24년 1월 시행된 도시정비법에 따른 정비구역 지정의 특례에 따라 6개의 구역에서 신탁방식 재건축 정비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 5단지와 한 3, 4단지는 작년 11월과 12월에 정비구역 지정 제안이 접수되어 관련 부서 협의, 주민공람 의회의원 정치를 완료하였고 도시계획 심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 67단지는 지난 4월, 3월 예비신탁사를 선정하였고, 한 9단지는 지난 3월부터 주민동의서를 징고를 시작하여 정비구역 지정제한 신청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 10, 11단지와 한 12단지의 특별계획 구역은 대부분의 토지가 광명시 행정구역에 포함되어 있으나, 일부 토지가 금천구 행정구역에 포함되어 있어 우리 시가 행정업무비탁을 받아 정비구역 지정이 가능하도록 금천구와 행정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시는 재건축 정비사업에 대하여 해당 부서와 긴밀한 협의와 관련 전문가의 자문 및 심의를 통해 한층 더 발전된 정비계획이 수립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향후 재건축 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된 경우 철산한 택지지구내 재건축 대상 공동주택은 기존 2 6,500여 세대에서 약 6,000세대가 증가한 3만 2,000여 세대로 예상 인구 약 7만 9,000여 명이 거주하는 명품 주거단지로 변화될 예정입니다. 재건축 정비사업 추진 과정에서 시민이 정비사업에 적극 참여할 수 있고 시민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자 지난 2024년 7월에 재개발, 재건축, 전담 지원센터를 설치하였으며 시민과 관계자를 대상으로 관련 교육과 상담을 실시하여 민과 민, 민과 관 갈등이 최소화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시는 재건축 사업을 통한 공동주택 거주자의 주거공간을 개선하고 재건축을 통한 개발 이익을 시민에게 공유할 수 있는 공원, 녹지 등 필수 기반시설을 기반시설 확충을 통해 지역 맞춤형 정비사업 추진을 계획하고 있으며, 하나의 블록이 두개 단지로 분리되어 있는 단지에 대해 연계된 기반시설을 확보하고, 사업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하여 통합개발을 유도하였습니다. 재료에너지 건축물과 녹색건축물에 대하여 용적률 인센티브를 통해 친환경 건축물을 적극 유도하여 2050년 탄소 중립 도시가 실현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철산한 택지 지구 재건축 추진 현황에 대한 정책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